안녕하세요. Gate Of Wisdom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도서는 허영만의 주식 타짜입니다. 부제는 가치 평가의 대가들입니다. 글과 그림은 허영만님이고 펴낸 곳은 가디언입니다. 허영만 작가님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십여 권에 달하는 주식 서적을 읽고 삼십여 명에 이르는 주식 투자 전문가를 만나며 치열하게 공부한 후 주식에 입문했습니다. 지금도 수익과 손실을 거듭하며 요동치는 주식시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주식시장에서 날고 긴다는 주식 타짜들을 직접 만나 인터뷰하며 그들의 경험담과 투자 비법을 만화로 그렸습니다. 성공한 주식 고수들의 발자취를 더듬어 부자로 가는 길을 밝히고 독자들에게 확실한 투자 원칙과 철학을 전하기 위해 이 만화를 그렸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공식 데뷔한 허영만 화백은 각시탈, 오, 한강, 아스팔트 사나이, 비트, 미스터 큐, 날아라 슈퍼보드, 타짜, 식객 등 수많은 화제작을 그리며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의 만화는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로도 제작되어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근 오십 년 동안 만화계의 중심에서 활발한 창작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단연코 우리나라 최고의 만화가이자 예술가로 손꼽힙니다. 저는 허영만 작가님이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만화 타짜를 그려내기 위해 직접 타짜를 만났다는 이야기, 식객을 그려내기 위해 취재를 했던 에피소드, 그리고 이번에 출간한 만화인 허영만의 주식 타짜 가치 평가의 대가들 또한 몸으로 부딪혀 일궈낸 성과입니다. 몸소 체험한 경험담을 만화로 탈바꿈하여 독자들을 찾아갑니다. 만화로 그리기 전에 몸소 체험하고 공부를 하여 내 것으로 체화한 후에 만화로 그려내기에 그의 만화는 전문성을 띠고 있으며 교육적인 가치 또한 있습니다. 이 도서는 가치평가의 대가들인 주식투자 부문 최초 트리플 크라운 달성 슈퍼개미인 이정윤님, 사 년 만에 십 배 수익률로 수백억 자산가인 백지윤님, 고액 배당주, 펀드 투자 전문가 직장인 고수인 김철광님 이 세 분을 허영만 작가님이 인터뷰를 한 내용을 만화로 담고 있습니다. 도서의 내용이 재미있게 전개가 되는데 어떤 부분은 주린이인 저에게 어렵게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배울 점이 많았고 흥미로운 도서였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한 번 읽고 끝낼 것이 아니라 여러 번을 읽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타짜란 허영만 작가님의 노름 만화 제목인데 어떤 분야에서 발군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도서에서 주식 타짜 세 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식 타짜는 주식 투자 부문 최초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슈퍼개미이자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대표이신 이정윤님입니다.
이정윤 대표님은 오 퍼센트 지분 공시도 했었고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에서 사 년 연속 수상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육 년 도했기 때문에 자의 반 타의 반 공신력이 있는 투자자라고 본인은 말합니다. 주식 투자자 중 여유자금을 가지고 투자한다면 중장기 투자를 선호할 것이고 적은 돈으로 하루 종일 매매하는 사람들은 투자대회 우승자를 선호할 것입니다. 이정윤 대표님은 어렸을 때부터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손을 뗀 것이 갬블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박도 해보고 경마도 해봤지만 그것은 부자가 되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주식에 대해 알고 난 다음 대학교 때와 군생활할 때 집중적으로 주식을 공부했습니다. 이정윤 대표님은 경영학을 전공했고 주식을 공부해서 제대 후 구십구 년, 이천 년 이 년 동안 친구들이 한 달에 이백만 원 월급 받을 때 본인은 주식으로 한 달에 오천만 원 벌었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였다고 합니다. 이제는 여유가 있으니까 예전에 못한 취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스하키, 테니스, 보드도 정식으로 배웠고 경희대학교 와인 석사과정을 이수했습니다. 그리고 세무사 자격증을 따서 세무사 사무실을 내고 세무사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의도한 바가 있었습니다. 세무사 사무실 내 방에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주업은 주식이었습니다. 이정윤 대표님이 존경하는 외국인 투자자는 제시 리버모어였습니다. 추세 매매의 창시자이며 지금도 성공한 투자자들에게 전설의 투자자로 꼽히지만 리버모어는 세 번 파산을 했고 마지막에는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정윤 대표님이 주식으로 번 돈을 여지껏 지키고 있는 이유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끼는 감이 있고 학습으로 위험을 피하는 방법을 배워나갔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밀레니엄 파동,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위기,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등 주식이 언제든지 반토막 날 수 있는 위기가 있었지만 잘 버텨냈다고 합니다. 이정윤 대표님은 책을 두 권이나 냈는데요. 바로 삼박자 투자법과 슈퍼개미의 왕초보 주식 수업입니다. 여기서 삼박자란 투자 분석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가치 분석입니다. 가격이 가치를 따라가는 건 불변의 절대 진리입니다. 가치가 숫자로 나타난 재무제표만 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차트 분석입니다. 추세 매매를 무기로 수많은 투자자가 세계적인 투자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재료 분석입니다. 재료를 분석하면서 앞으로 나올 공시나 기사 등을 예상해서 선취매 들어가는 스케줄 매매가 최고라고 합니다. 재무제표 분석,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 분석 등 다양한 분석을 한 투자자들이 각각 매수 주문을 넣을 것이고 그러면 주가가 뜁니다. 즉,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부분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 종목을 선정하자는 것이 그의 투자 방법입니다.
주식 투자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그 성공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 또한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미국의 투자자 알렉산더 엘더는 그의 책에서 삼 엠이라는 성공 투자 요소를 말했습니다. 즉, 주식 기법 method, 자금 관리 머니, 심리 관리 마인드입니다. 두 번째 주식 타짜는 사 년 만에 십 배 수익률, 수백억 자산가이자 블래시 자산운용 대표이신 백지윤 대표님입니다. 백지윤 대표님은 구십팔 년에 제대해서 종잣돈 이백오십만 원 가지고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학교도 안 가고 매일 피씨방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 매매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게임할 때 주식 투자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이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구십구 년 후반에 코스닥 버블이 있었습니다. 땅 판 돈, 소 판 돈, 배 판 돈이 몰려들면서 묻지마 투자판이었습니다. 그러다 아이티 버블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백 배 올랐던 회사의 주가가 반 토막, 반이반 토막, 반이반의 반 토막 났습니다. 결국 백지윤 대표님은 증권회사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월급을 모아서 투자했는데 종잣돈이 삼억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 장이 매우 좋아서 순간 삼억이 채워졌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삼억, 사억, 팔억, 십억으로 늘어나다가 금융위기 직전에는 이십팔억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미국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빠졌고 한국도 추석 연휴 직후 전 종목 하한가를 치면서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십팔억이 다 날아가고 달랑 삼천만 원만 남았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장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백지윤 대표님은 상장회사에 대해 많은 공부를 했고 같이 투자에 눈을 뜨게 됩니다. 사에서 오 년 사이에 이십삼억에서 이백억 이상 벌게 되었습니다. 백지윤 대표님은 사람들이 대박, 대박하지만 주식의 대박은 없다고 합니다. 주식 투자는 작게 꾸준히 벌어야 세월이 지나면서 돈이 산더미같이 쌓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주식 타짜는 고액 배당주, 펀드 투자 전문가이자 직장인 고수이신 김철광님입니다. 아주 친한 형님이 김철광님에게 주식 투자를 권합니다. 직장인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는 불가능하니까 고배당주를 노리라는 겁니다. 연 배당 수익률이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주는 회사들이 있다는 겁니다. 김철광님은 호주 회사인 맥쿼리 인프라에 투자하여 일 년에 두 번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하이골드 팔 호라는 선박 펀드는 매달 배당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특히 선박 펀드인 하이골드 팔 호와 하이골드 십이 호 이렇게 두 종목을 사놓으면 매달 배당금이 두 배가 나옵니다. 김철광님은 말합니다. 대부분 고위험, 고수익을 추구하지만 저는 애초부터 저위험, 적정 수익을 원하니까 직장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고 수익과 손실 때문에 속상할 일이 없습니다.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하지만 배당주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배당금이 꼬박꼬박 나오는 데다 중고선가가 높으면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맥쿼리 인프라나 선박펀드 같은 것은 직장인들이 투자하기에 딱 좋습니다. 이제는 소비 패턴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작년에 크게 수익을 올린 에코마케팅이란 회사가 있었습니다. 비디오나 유튜브에서 광고되는 물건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실적이 계속 뛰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투자하면 계속 수익이 늘어납니다. 에코마케팅은 주주가 소수이고 수익률이 좋은데 만약 이런 회사에 투자하지 않고 주주가 수만 명인 수익률 나쁜 대형 유통회사에 투자한다면 손해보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김철광님은 매매는 잘 안 한다고 합니다. 고배당주는 매매 자체가 필요 없고 현재 투자하고 있는 주식들도 분기별로 한 번 정도 실적이 바뀌니까 자주 매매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워런 버핏이 말했습니다. 경기에서는 점수판만 쳐다보는 선수들이 아니라 시합에 집중하는 선수들이 승리한다. 김철광님은 삼광글라스라는 소주병, 맥주병을 만드는 회사에 주목하고 매수를 하였습니다. 술은 병에 넣어서 파니까 이 회사 괜찮겠다. 더구나 병은 썩지도 않으니 하자가 생길 이유도 없잖아. 하지만 김철광님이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요즘 세대는 병맥주를 안 마시고 캔맥주를 마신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또 하우스 맥주를 마시니 맥주병의 수요가 저조했습니다. 기껏 소주병 정도의 수요만 있었습니다. 현재 이 회사는 강화유리 밀폐 용기 매출을 높이는 방향으로 실적 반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단체 급식을 제공하는 회사들 중에는 대기업 계열사도 있고 중소 자영업자들도 있습니다. 대기업 계열사 업체들은 보통 삼천 명 이상 대규모 사업장과 거래를 합니다. 중소 자영업자들은 삼천 명 이하의 소규모 사업장을 주로 운영하고 있었는데 대기업 계열사 업체들은 이들의 영업권을 인수하고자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다. 소규모 업체들의 수익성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벼락이 떨어졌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작업하고 최저임금 한 시간당 일만 원 지급. 주 오십이 시간제는 점심과 저녁 일일 이 회 제공했던 급식을 점심만 제공하는 일일 일 회 급식으로 바꾸었고 이것은 매출액 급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최저임금 인상은 비용 상승 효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수익이 극적으로 악화되어 구조적 적자로 바뀌면서 중소자영업자들은 단체 급식 사업장을 유지할 재간이 없게 되었습니다. 대기업 계열사 단체 급식 업체들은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소규모 급식 제공 사업장에 음식을 배송하는 방식으로 구조를 바꾸었습니다. 조리를 전문하는 공장과 조리한 음식을 배송하는 물류 시스템을 지역별로 구축한 뒤 소규모 급식 제공 사업장은 조리 전문 인력을 두지 않아도 되었고 대기업 계열사 업체들의 효율성은 중소 자영업체들에 비해 극적으로 높아졌습니다. 도저히 손익분기점을 넘길 수 없었던 중소자영업자들의 소규모 사업장도 이런 대규모 설비 투자로 흑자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 정부의 주 오십이 시간제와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하여 단체 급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던 기존의 중소자영업자들은 급속히 쇠퇴하고 있으며 그들이 영위했던 소규모 사업장까지 대기업 계열사들이 속속 인수를 하면서 산업은 재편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몇 년 뒤에는 몇몇 대기업 계열사 단체 급식 제공사 위주로 산업이 재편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 재편이 완료된 뒤에는 이들 업체들의 매출은 크게 증가할 것이며 수익성까지 개선된다면 그때는 주가도 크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식 투자는 흩어져 있는 각종 정보를 놓치지 않고 분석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물의 앞면은 물론 뒷면의 그림자까지 봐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 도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좋은 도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Gate of Wisdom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